한 대 이상씩을 자동차를 매일 팔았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것도 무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일 위에서 십 위 안에 늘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저는 사실 이분을요, 한 이십 년 전에 배웠었어요. 제가 경솔하게 판단했던 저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반성을 했고, 이분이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저는 가끔 현대차 영업맨 기사가 나오면 굉장히 유심히 살펴보게 됩니다. 제가 좀 궁금한 어, 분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어, 그분에 대한 기사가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게 되고요. 어, 아니 없네. 역시 이렇게 어, 했었는데요. 드디어 바로 며칠 전에 그분의 기사를 다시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저를 또 반성하는 계기가 됐는데요. 오늘은 그 현대차 영업맨이신 최진성 이사님에 대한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에서도 굉장히 이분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어, 좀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많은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잘 좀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어, 오늘 말씀드린 분은 바로 이분이에요. 입원 후 의사한테도, 어, 병원에서도 이 자동차를 팔아서 정말 대기록인 팔천 대를, 어, 판매 기록을 세우신 분이신데요. 최진성 영업이사입니다. 근데 이분이 사실 그, 어, 이제 그 이름으로, 닉네임으로 다 알고 다니는 이름은 최진실, 예전 유명 연예인이셨던 최진실이라는 이름으로, 어, 자동차 판매를 하셨던 분인데요. 어, 이분이 거의 그 입사해서 이십구 년 동안 연평균 판매한 자동차 대수가 이백육십칠 대입니다. 이백육십칠 대. 어, 이렇게 하면 좀 감이 안 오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을 어, 빼-, 빼고, 어, 우리가 평일, 토, 일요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를 계산해 보면 대략 한 이백오십 일 정도가 나와요. 그보다 좀 적게 잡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분은 사실 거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대 이상씩을 자동차를 매일 팔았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것도 무려 얼마 동안? 삼십 년 동안. 자, 근데 제가 왜 이분을 찾아봤느냐? 저는 사실 이분을요, 한 이십 년 전에 배웠었어요. 물론 방송을 통해서입니다만. 어, 이분의 모습은 그다, 그때 당시 제가 배웠던 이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마 제 기억에는 요, 요때 요 브이제이 프로그램에서 배웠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이 그 당시에 이렇게 좀 되게 독특한 나비 넥타이를 메고, 그리고 보타이를 메고 이렇게 연미복 같은 걸 입고 또 막 오토바이를 타고 뭐 헬멧을 쓰고 막 다니시면서 굉장히 독특한 모습으로, 또 그 당시에 영업하던 현장이 이제 그 시장, 뭐 시장 쪽이었던 것 같아요. 상인분들이 많이 계시는 시장을 누비면서 막 영업을 하시는 모습이 이제 방송에 담겼었습니다. 전 방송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이제 방송 피디였기 때문에 어, 그 방송 보면서 와, 좀 너무 인위적으로 좀, 좀 과장되게 표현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막 그 상인분들의 뭐 이제 그 영업을 위해서 막 다니시면서 막 말씀을 나누시는 모습이나 또 상인분들 일하는데 옆에서 뭐 허드렛 일도 좀 도와주시기도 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과해 보이는 거예요. 의상 스타일도 그렇고.
어, 저렇게까지 하는 것은 좀 너무 좀, 어, 과장돼 보이는데 저렇게 얼마나 할 수 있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이제 그 비춰지는 내용 속에서 방송에서 보여지는 부분에서는 가정에서의 모습은 결코 이렇게 좀 따뜻한 아버지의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유, 저렇게 일만 집중해서는 어, 뭘 배울까 애들이 뭐 이런 생각도 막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굉장히 아, 저분이 저렇게 얼마나 버틸 수 있겠어? 저런 에너지로 저건 오래 못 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년 뒤쯤에 다시 아마 이런 모습으로 또다시 언론에 실린 모습을 제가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래도 꽤 오랫동안 그 모습을 그대로 좀 이렇게 타이도 그대로 하신 모습으로 다시, 어, 언론에서, 언론에서 만나 뵈어서 반갑기도 하고 대단하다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그리고서는 제가 기사를, 어, 못 접하고 있다가 드디어 며칠 전에 접했던 기사가, 어, 이러한 모습이었던 거죠. 네. 근데 저는 보면서 물론 굉장히 지금은 좀 달라지신 굉장히 모습을 좀, 어, 굉장히 스타일도 좀 훨씬 더 점잖아지시고 이런 모습이신데, 어, 이걸 보면서 정말 많이, 어, 제가 경솔하게 판단했던 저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반성을 했고 이분에게 굉장히 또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삼십 년 동안 그 꾸준함에 그 쉬지 않고 매일매일 그것을 거의 해냈다라는 거잖아요. 이분의 내용, 내용이 사실 뭐, 뭐 팔천 대 팔았다라는 게 주요 언론에서 나오는 타이틀이기는 하지만 저는 사실 이거보다 매일매일 같이 그걸 꾸준히 해서 무려 삼십 년 동안이나 그것을 했다라는 것이 너무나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전국에서 이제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주는, 어, 포상을 해주는 전국 판매왕 그 일 위에서 십 위 안에 십칠 회 연속 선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꾸준하게 그 연속 그냥 한 번도 쉬지 않고 일 위에서 십 위 안에 늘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엄청난 에너지를 써야 되는 일이고 영업이라는 것이 결코 쉬운 어떤, 어, 어떤 업무 강도가 있는 것이 아닌데 그것을 꾸준히 매일매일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진짜 대단하신 분이었구나. 내가 그때 그 비춰진 모습만 보고 그렇게 함부로, 어, 판단했던 것은 참 잘못된 생각이었구나. 그리고 굉장히, 어, 이분을 존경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자녀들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 아버지를 보면서 많이 배울 수밖에 없었겠구나, 어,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어요. 자, 근데 사실 이분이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어, 이분의 얘기 속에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판매를 하루도 거를 수 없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끼니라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 오늘 계약을 안 쓰면, 어, 안 돼. 꼭 써야 돼. 이런 압박이 아니라 그냥 매일같이 해야지. 늘 해야지. 이건 내 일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늘상 그 일을 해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늘상이라는 것이, 어, 기회의 시점이 올 때 결코 기회를 또 놓치지도 않아요. 그래서 병원에, 어, 교통사고로 입원해 있는 동안에 뭐 삼 개월 동안에 자동차를 수, 엄청나게 많이 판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교통사고 처리를 하느라, 하느라고 이제 경찰서를 방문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어, 이분이 또 뭘 했냐면, 어, 경찰서는 이 영업하는 사람들이 쉽게 접근이 어렵구나. 뭔가 조금 경찰이라는 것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분은 자연스럽게 사건 사고 처리를 위해서 왔다 갔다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게 어려웠다라는 거죠. 근데 그 틈새를 노려서 경찰서를 다 본인의 영업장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서울의 주요한 경찰서가 이분의 영업, 어, 현장으로 바뀌어버렸다라는 내용들이 이제 기사에 나와요. 그러니까 정말 남들과는 분명히 달랐던 것인데 그 남들과 다른 것이 뭐냐. 뭐 이 사람이 정말 뭐 남다른 어떤 그 스킬 이런 게 뛰어나서일 수도 있지만 그걸 정말 꾸준히 놓지 않고 했다라는 거죠. 저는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 상황을 생각했을 때, 어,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을 끼니처럼 놓치지 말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어, 사실 우리 부동산 시장 상황이 지금 그다지 이렇게 뭐 어떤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거나 또 매수를 하고 싶어도 팔고 싶어도 자유롭게 거래가 되는 환경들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특수한 특정 지역들, 어, 이제 규제가 많이 걸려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제법 많이 올라있는 곳들도 있는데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은 지역들도 있죠. 그래서 이게 에너지를 사람들이 관심을 지속적으로 주기가 어렵습니다. 뭐 제가 영상 올려보면 영상 조회수도 급격하게 줄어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통, 통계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건 네이버 데이터 랩에서 아파트 매매를 가지고 검색을, 어, 했을 때, 어, 그 지수를 나타내 본 거예요. 비율인지 지수인지 지금 잘 좀 헷갈리네요. 지수인지. 아무튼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만 하더라도 한 오십 정도로 굉장히 아파트 매매라는 검색어가 많이 관심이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관심도가 점점점 떨어져서 지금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여기 들어올 때 육에서 막 십일 이 정도 수준에서 지금 육에서 뭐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거의 뭐 예전 이천이십 년도와 비교해 보면은, 어, 오분의 일 토막 정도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과거에는 저렇게까지 관심이 높았었는데 관심이 급격하게 떨어진 이 환경, 그야말로 요 시점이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아, 부동산은 너무 스트레스 받아라고 하고 많이 마-, 내려놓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실질적으로, 어, 부동산에서 지금 한 최근에 시장이 안 좋았지만 회복을 좀 해가, 해나가는 시장 속에서, 어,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셨던 분들은 언제, 어, 이 성과들을 만드는 스타트가 이루어졌느냐? 바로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요때 주로 뭔가 결정하신 분들이 좋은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초에, 어, 부동산 시장에서 뭔가, 어, 좀 과감한 결정을 내, 내리셨던 분들, 이천이십이 년 말에서 이분들은 진짜 뭐든 다 싸게 샀어요. 그 가격에 어떻게 저걸 샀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가격대 물건들. 적어도 아파트 물건 하나가 서울에 그래도 괜찮은 자리에 있었다면은 칠, 팔억에서 십억 이상의 차익을 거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렇게 접근하셨던 분들이 있었는데 어, 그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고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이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어, 가격이 좀 올랐다고 생각하고 어, 나는 내 물건은 거기와 상관없는 지경에서 등 돌리시는 분들도 있죠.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여전히 기회가 많이 남아있는 시장이 부동산 시장인데 사람들은 관심을 끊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또 한번 우리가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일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천이십이 년 말에 제가, 어, 새해가 바뀌기 전에 마지막 날 급하게 영상 올렸던 걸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이 너무 안 좋아지면서, 어, 시장에 대한 그런 뭐랄까 불안감, 그리고 낙심, 절망 이런 것들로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이 많았고, 그런 분들이 부동산과 영영이 등, 영영 등지게 될까 봐 제가 겁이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절대 안 되는데 라는 마음에, 어, 그러지 말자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 다행히 그 당시에 배웠던 분들 중에 또 많은 분들이, 어, 그 이후에 좀 부동산 시세도 회복하고 하면서 좋은 소식을 전해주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해서 지금 굉장히 좀 반가운 마음이 많이 드는데요. 그 당시에 그런 에너지 속에서도 힘든 속에서도 계속 꾸준하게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을 내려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열정하면 이제 굉장히 이제 생각하기에 좋은 열정은 이렇게 뜨겁게 솟아오르는 어떤 감정, 막 즉흥적인 어떤 의욕, 막 치고 올라오는 그런 힘, 막 엄청난 뜨거운 마음, 막 이런 것들을 보통 생각하기가 쉽죠. 저도 막 열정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런 것들, 그런 열정, 사실은 이것은 진짜 열정은 아니라는 것을 점점, 어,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진짜 열정이 아니에요. 사실은, 어, 사랑도 그렇죠. 갑자기 뭐 엄청난 에너지로 솟구쳐 올라와서 막 뜨겁게 달궈지고 나서 그것이 또 어느 순간 확 식어버린다면 이것은 진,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 순간에 집중한 사랑일 수 있겠지만, 그런데 그것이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그 에너지가 계속해서, 어, 어떻게 유지될 수 있으려고 하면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노력이 곁들여졌을 때 진정한 열정이 될 수 있고 꾸준하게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어, 뭐 여러 또 책, 그릿이라는 책에서도 그렇고 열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열정을 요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함이다. 이거는, 어, 그 제가 정말 점점 점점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것을 해내겠다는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 환경이 이렇든 저렇든 간에 그냥 그것을 그 길을 가겠다라는 것. 그걸 매일매일 아니면 꾸준히 놓치지 않고 잘하든 못하든 성과가 좋든 나쁘든 꾸준히 하는 것, 그거 중요하겠구나. 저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늘, 어, 또 반성하면서 조금 더 노력하려고 애쓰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그런 것이 진짜 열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지금이, 어, 꾸준한 어떤 열정을 가지고 꾸준함으로 이기는 어떤 이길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생각돼요. 앞에 보신 것처럼 많은 분들의 관심이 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회의 문은 좀 더 열려 있을 수 있는, 뭐, 뭐 어떤 쪽은 지금도 에너지가 막 넘치는 곳들도 있어요. 어, 참여자가 적지만 그 안에서 진짜 진성 참여자들이 많아서 굉장히 뜨거운 경쟁이 있는 곳도 있어요. 하지만, 어, 상대적으로 관심들이 많지 않아서 사람들의 관심은 좀 떨어져 있고 내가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기회의 문이 열려 있는 곳들이 있는데, 어, 이제부터가 시작이 될 만한 곳들도 남아있거든요. 그것은 곧 나에게는 기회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우리가 파악하려고 하면 에너지, 관심을 내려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부동산을 하나의 루틴화하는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렵나요? 루틴 한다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우리가 부동산을 그냥 꾸준함으로 가, 가지기 위한 아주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되는 그 기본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어, 좀 감정으로 접근하지 않는 겁니다. 일희일비, 내 마음, 내 물건에 대한 어떤 상황, 어, 내 물건의 가치, 시세가 어떤지 이거에 대해서 너무, 어, 신경을 많이 쓰면서 아, 왜 또 저기 나보다 우리보다 높은 층이 더, 더 싼 가격에 거래가 됐어, 막 이런 식의 관심을 지금 막 가지고 가셔서는 좋은 결과를 볼 수 없다. 그거는 꾸준함을 해치는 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부동산이라는 건 결국 장기전으로 가는 것이고요. 삼 개월하고 육 개월 만에 투자해서 성과 내고 팔아버리고 이런 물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조금 더 긴 안목으로 대응하시는 게 필요하겠고, 그리고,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단지는 가끔씩 그냥 뭐, 어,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매물이 어떻게 지금 나오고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그런 것들 뭐 가능하다면 메모를 해 놓으셔도 좋겠고, 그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생활 속에서 자주 보시는 거고요. 뭐 이제 아침 저녁 들고 날 때마다 집 밖을 나오고 들어갈 때마다 늘 우리가 많은 부동산들을 만나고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럼 중개사무소에 지금, 어, 어떤 분위기가 있나? 어, 오늘은 밤 열 시인데도 웬일로 저기 저렇게 사람이 많아? 아니면 오늘 다섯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문 닫고 가셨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가 다 관심 있고 관찰을 해봐야 될 것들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어, 또 언론 기사들, 뉴스, 부동산 뉴스 늘 나올 때마다 그냥 쓱쓱쓱 한 번씩 훑어보시면서 놓치지 않고 보는 것. 그리고 임장이라는 게 대단한 거 어려운 것 같아 보여도 막상 사실은 우리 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주변에 친구네 집에, 어, 좀 낯선 지역을 가게 될 경우, 어, 그 지인 집에 방문하기 한 뭐 한 두 시간 전쯤 먼저 그 지역을 한번 돌아본다든가, 아니면은, 어, 헤어져서 그 지역에 한번 일대를 훑어보고 간다든가, 또 어디 음식점 가기로 약속이 돼 있다면, 어, 한 삼, 사십 분 전에라도 좀 먼저 가서 그 주변에, 어, 환경들은 어떤지 살-, 살펴본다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아주 일상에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기 뭔가 뚱땅뚱땅 건물이, 어, 꽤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저건 뭐지? 그냥 지나가지 않고 검, 검색해 보는 거죠. 어, 저기 알고 보니까 역세권 청년주택이 짓고 있는 거였어. 뭐 이런 것들이죠. 아니면은 어, 저기 아파트가 들어오는구나 이제 드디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그냥 그렇게 꾸준하게 그 관심의 끈을 놓지 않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좋은 결과를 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꾸준함의 에너지를 엄청나게 쓰지 않더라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제가 그 재개발 관련 영상을 올려드렸더니 어 좀 뒤늦게 좀 관심들을 가져주시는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요 다음 영상으로 준비한 것도 경기 인천권에 있는 재개발 물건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라이브 시간에 아주 일부를 좀, 어 소개해드리고 나머지는 또 영상을 통해서 어 그 재개발 물건 적은 금액으로 좀 해볼 수 있는 것들 뭐가 있을까? 요것도 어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선택지 중에서 굉장히 좋은 또 선택의 방향이 어 이런 정비사업 쪽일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대한 관심도 계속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열정을 식지 않을 수 있도록 저도 옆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또 앞으로도 그러한 내용들로 잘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